조명이 들어오기 전에 인사드리려고 했습니다. 네, 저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. 여러분, 저 뮤지컬하는 차지연입니다. 극장이 너무 크네요. 무대도 크고, 근데 또 이렇게 많은 분들 뵐 수 있어서 참 좋고, 아직 시작하지 않았습니다. 예, 조금만 <laughs> 기다려주시면. 마지막 곡이라서 인사드리려고 나왔습니다. 예, 먼저 노래만 불러드리는 것도 좋겠지만은 여러분께 마지막 인사를 드리고 싶어서 네, 마이크를 잡았고요. 참 감사합니다. 노래할 수 있음에 감사하고 여러분 앞에서 이렇게 한 곡 한 곡 들려드릴 수 있음에 감사하고 완벽하진 않지만 네, 부족한 것도 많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손에 마이크를 쥐고 한 곡 한 곡 불어나갈 수 있는 이런 귀한 무대와 이런 시간이 예, 시간이 가면 갈수록 얼마나 이것이 귀한 일인가에 대해서 예, 굉장히 많이 생각하게 됩니다. 그 가운데는 항상 여러분께서 중심을 서서 지켜주셨고 응원해 주셨다는 거 잊지 않고 있습니다. 희한하네요. 저 다른 데서는 되게 씩씩한데 오늘 원더랜드라 그런지 이 뭐 사람이 자꾸 이렇게 원래 뭘 말 잘하는데 자꾸 이렇게 돼요. 부끄럽기도 하고 예, 뭔가 좀 엄숙해야 될 것 같고 뭔가 까불면 안 될 것 같고 그렇긴 하지만 네, 그래서 저희 마지막 곡 오늘 준비했고 처음 부르는 곡입니다. 네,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무대를 위해서 또 처음으로 제가 준비를 해왔고 항상 늘 즐겨 듣고 참 제 가슴 안에 이렇게 항상 애리게 남아있던 곡인데 실제로 제가 이 곡을 부르게 될 줄은 몰랐는데 지금 연습하면서 더 얼마나 이것이 명곡인가에 대해서 더 깨닫는 바가 컸습니다. 여러분도 많이 좋아하실 거라고 생각해요. 아시면 다 같이 불러주셔도 좋겠습니다. 2026년 여러분 좀 뻔한 얘기긴 하지만 좀 편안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건강하셨으면 좋겠고요. 돈도 많이 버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리고 함께 다 같이 잘 되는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래서 뭔가 그냥 지나가는 26년, 27년, 25년 막 이런 것이 아니라 좀 네, 함께 서로 응원하고 손잡고 내가 있고 네가 있다는 것을 더 가까이 느끼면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였으면 참 감사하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네, 올 해였습니다. 네, 여러분 뭐 여담이지만 이제 곧 연습도 시작하고 오픈하는 렌트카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예.
그렇습니다. 전 많이 기대하고 있어요. 설레고요. 여러분도 그러신가요? 네, 그 마음 그대로 보시고 나서도 더 설레실 수 있게 미친 듯이 연습하겠습니다. 네, 마지막 곡 그날들 들려드리겠습니다.
그대를 생각하는 것만으로, 그대를 바라볼 수 있는 것만으로, 그대의 음성을 듣는 것만으로도 기쁨을 느낄 수 있었던 그날들. 그대는 기억조차 못하겠지만, 이렇듯 소식조차 알 수 없지만, 그대의 이름을 부르는 것만으로도 눈물이 흐르곤 했었던 그날들. 잊어야 한다면 잊혀지면 좋겠어. 부질없는 아픔과 이별할 수 있도록. 잊어야 한다면 잊혀지면 좋겠어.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그대를. 잊어야 한다면 잊혀지면 좋겠어. 부질없는 아픔과 이별할 수 있도록. 잊어야 한다면 잊혀지면 좋겠어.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그대를.
잊어야 한다면 잊혀지면 좋겠어. 부질없는 아픔과 이별할 수 있도록. 잊어야 한다면 잊혀지면 좋겠어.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그날을. 잊어야 한다면 잊혀지면 좋겠어. 부질없는 아픔과 이별할 수 있도록. 잊어야 한다면 잊혀지면 좋겠어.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그날을.
그대를 생각하는 것만으로, 그대를 바라볼 수 있는 것만으로,
그대의 음성을 듣는 것만으로도
기쁨을 느낄 수 있었던 그날들, 그렇듯 사랑했던 것만으로, 그렇듯 아파해야 했던 것만으로,
그 추억 속에서 침묵해야만 하는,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그날들.
감사합니다.